선생님 안녕하세요. 방과후 복지부장 이원민입니다. 오늘은 어, 매년마다 실시하는 긴급복지 신고자 의무교육에 관한 연수를 어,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많은 선생님들께서 예, 긴 시간 내주셔서 시청해 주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좀 죄송하고 예, 빠른 시간 동안 진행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복지 지원제도, 긴급복지 신고자 의무자 제도의 개요, 긴급복지 지원 대상자가 누구인지도 알아보고요. 긴급복지 지원 대상자 보호 절차, 또 긴급복지 지원 내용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긴급복지 지원 제도인데요. 어, 이러한 제도가 만들어지게 된 거는 어, 도입 배경 이천사 년도 십이월 대구에서 사 세 아동이 아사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어, 위기에 처한 저소득층에 대한 신속 지원이 필요되다는 것이 돼서 어, 긴급복지지원법이라는 게 제정됐고, 이러한 법을 통해서 이제 긴급하게 복지가 필요한 아이들을 발굴해내고 그리고 또 지원해주자 하는 의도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상당히 오래됐죠. 예. 그래서 목적으로 보시면 저소득 위기 기구를, 아니, 가구를 대상으로 위기 사유에 따라 생계, 주거, 의료비 등을 일시적으로 신속하게 지원하여 빈곤 계층으로의 추락을 방지한다. 예, 맞, 맞죠. 예. 저희 학교에서도 항상 이런 아이들을 발굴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육복지실에서도 우선적으로 항상 발굴을 해내고 또, 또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게 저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학교의 교직원 모두가 어, 신고의 의무자가 되는 그런 주체, 교육 주체로서 예, 이루어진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선 지원, 먼저 지원을 한 다음에 후 조사를 원칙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긴급성을 요하는 어, 이런 가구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어, 현지 확인을 통해 음, 포괄적인 판단이라는 건 담임 선생님이 주로 되겠죠. 담임 선생님께서 판단하셔가지고 어, 우선은 지, 지원한 후에 그 다음에 나중에 심사를 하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단기 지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개월 또는 일 회 지원해서 한정돼서 또 위기 상황마다 이거 연장해서 할 수 있도록 긴급한 상황에 지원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음, 타 법률 지원 우선의 원칙, 이거 뭐냐면 어떠한 다른 지원보다 가장 우선. 그래서 이 긴급복지 지원 제도는 스피드가 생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긴급복지 신고자 의무 제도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이제 이천사 년도에 그 사 세 아동의 아사 사건으로 긴급복지 지원법이 제정이 되었고, 또 기억하실 거예요. 벌써 이 사건이 육 년이나 지났다는 게 참 대단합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송파 세모녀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긴급복지 지원에 대한 지자체의 재량 및을 확대하고 기준을 좀 완화해서 정말 힘든 사람들에 대해서, 어, 우리가 빨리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이제, 이제 추진하는 배경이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어, 기억해 보시면 송파 세모녀 사건 어떻습니까? 이천십사 년도에 지하 단독주택 지하에서, 어, 세 모녀가 이제 자살한 사건이었죠. 아, 굉장히 슬펐어요. 마지막에 집세랑 공과금 남겨놓고 집주인에게 죄송하다는 편지를 쓰고, 예, 있었던, 아, 이게 정말 그때 당시에도 많은 충격을 주었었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음, 그래서, 어, 복지 사각지대 해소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사건들이 끊임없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예, 뭐 증평군 이런 사건도 있고 뭐 얼마나 많습니까? 이건 정말 뭐 아동학대에 관련된 사건들도 뭐 정말 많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러한 의무자 교육을 통해서 이런 사람들을 우리 초기에 더 나은 비극으로 가지 않도록 초기에 예, 해결해 보자는 굉장히 좋은 의미에서 이러한 긴급복지 신고자 의무 교육 제도를 만들게 된 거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법은 어떻게 되었냐면 보시면은 이제 시행이 된 게 천구백, 아니, 천구백이 되네요. <laughs> 이천이십 년, 아니, 십구 년 유월 십이일 날, 작년이 되겠죠. 그래서 내용을 한번 보시면 긴급복지 신고자 의무자가 소속된 기관, 시설 등은 장은 소속 긴급복지 신고 의무자에게 신고 의무교육을 실시하라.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한 시간의 연수도 온라인으로 받으시고 이러한 것은 이제 또 한 번 더. 예, 원래는 집합교육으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집합교육으로 지금 코로나 시대라서 좀 어려워서 이런 온라인 교육으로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신고 의무자의 범위를 보시면, 예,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의료기관 종사자, 교직원, 뭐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공무원, 뭐 여기 보시면 뭐 우리가 아는 모든 사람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긴급지원 대상자가 있으면 알게 되면은 빠르게 신고를 하고 신속하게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전화번호도 굉장히 감, 간단함, 간단합니다. 일일구가 이제 우리 그거잖아요. 예. 소방서에 이제 긴급하게 요구하는 것처럼 일이구입니다. 이건 일이구로 전화를 드리면, 어, 뭐 대략적인 위기 상황이라는 이름이라든지 연락처 정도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고의 어떤 하는 방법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신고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긴급복지 지원 대상자. 우리가 어, 신고를 해야 되는 의무자라는 거 아는데 도대체 누가 대상자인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다양한 대상 기준이 있습니다. 위기 상황이 발생 플러스 소득 재산 기준들이 충족이 돼야 된다. 하지만 이러한 원칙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선지원 후 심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진짜 심각하다 생각하면 그게 심각한 거고 지체 없이 일이구에다 신고를 하시는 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상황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주소득자의 사망, 가출, 행방, 불명, 구금시설의 수용 등으로 소득이 상실한 경우, 예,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도 뭐 굉장히 영향을 미칠 수 있, 있겠죠. 중한 질병 또한 부상을 당한 경우, 가구 구성원으로부터 방임 또는 유기, 학대되는 경우, 이거 아동학대에 해당되는 경우도 거의 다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가정폭력이나 성폭력을 당한 경우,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화재 또는 자연재해 등으로 인하여 거주하는 주택 또는 건물이 생활하기 곤란한 거, 이런 거 얼마 전에 우리 폭, 태풍 오지 않았습니까? 태풍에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당 사항이 될 수 있습니다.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휴업, 폐업 등으로 또는 사업장의 화재 등으로 실질적인 영업이 곤란하게 된 경우다. 네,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실직으로 소득을 상실한 경우, 예, 보건복지부에 따라 지자체 조례로 경한, 정한 사유, 예, 소득활동이 미비하고 기초수급이 중지되고 또는 미결정, 또는 수도나 가스가 중단되고 사회보험료나 주택 임차료 등이 체납된 사람들, 예, 그 밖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고시, 주소득자와의 이도, 이혼, 단전, 교정시설 출소자의 생계 곤란, 뭐 가족으로부터의 방임 유기 또는 생계 곤란 등에 노숙하는 경우, 예, 뭐 여기 써 있는 경우가 있는데 선생님들께서 생각하시기에 이거 위기 상황이다. 그럼 일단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체 없이 일이구에 우리는 신고를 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대상자인지 아닌지 고개가 이렇게 갸우뚱되면 대상자라고 생각하고 신고를 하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복지에서는 사실 기준 중위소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준 중위소득의 칠십오 퍼센트 이하. 예, 그 다음에 어, 이 중위소득에는 기준이 지금 이천십구 년에는 일 인 기준이 약 백이십팔만 원이에요. 예. 그리고 사 인 기준은 삼백사십육만 원. 와, 엄청 많은 거 아니야? 이렇게 되지만 생각보다 요번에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까지 예, 우리 지원금을 주겠다. 뭐 정부에서 이제 이야기도 하고 있, 있지 않습니까? 재난지원금에 대한 거. 근데 그 기준이 오백오십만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상당히 예, 범위가 넓어요. 중위소득의 백이십 퍼센트. 우리 이제 중위소득의 칠십오 퍼센트. 예. 재산 합계액은 어떻게 되냐? 대도시 경우 일억 팔천팔백만 원, 중소도시의 경우에는 일억 천팔백만 원, 농어촌의 경우는 일억 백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 금융재산 오천만 원 이하, 아니, 오백만 원 이하로 되어 있죠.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걸 다 알 수가 없어요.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알기 어려우니까 어떻게 판단을 하게 되면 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긴급한 상황 같다. 그러면 일단 일이구에 신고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왜냐하면 세모녀 사건이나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 된 거 이런 거 소득조사하고 재산 조, 조사하다가 놓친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신고하고 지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알아보자. 혹시라도 과지원됐으면 뭐 구상권을 청구해서라든지 환수하는 방법 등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판단해서 해보자라는 이야기로 생각하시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긴급하게. 예. 자, 긴급복지 지원 대상자 보호 절차라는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위기 가구 인지. 우리는 위기 가구로 인지할 수 있죠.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한 단계고. 그 다음에 신고를 하면 됩니다. 일이구. 예, 일단 신고가 되면 사실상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전부 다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우리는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예. 그러면 여러 가지 절차에 의해서 나온 것처럼 접수, 현장조사, 지원 내용 결정, 적정성 심사, 지원, 뭐 비용 뭐 잘못됐으면 환수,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뭐 이의 신청 절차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는 다 필요 없다. 우린 뭐냐? 위기 가구에 인지를 했으면 일이구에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게 전부 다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일일이 구한다, 일일구가 아니라 일일이 두 번 구한다, 일이구. 이렇게 한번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거라서 내용이 이상하네요. 예. <laughs> 자, 그림으로 보는 보호 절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자 사망으로 소득을 상실했다. 지병으로 인하여 근로활동이 불가능해지고 통장잔고가 오십만 원밖에 안 나왔다. 어우, 굉장히 좀 힘들죠. 그래서 일일구에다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주무관이 음? 신고를 받겠죠. 예. 그렇게 되면 주무관이 이렇게 가서 음, 필요를 이제 판단하고 이제 이 인 기준의 생계지원금이 칠십오만 이천육백 원을 지급했다. 이렇게 되는 절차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 예. 사후심사 결과를 바탕으로 적정성을 심사해 봤는데 어, 이게 생각보다 더 심각하다. 그러면 이 개월 추가 지원이 결정됐다. 이런 식으로. 예. 말 그대로 문, 괜찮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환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긴급복지 지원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예. 어, 생계지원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빨간색으로만 읽어보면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 일 인에 사십사만 원, 예, 사 인 가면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이제 되고, 원칙은 일 개월이지만 추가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죠. 문제가 계속 되고 지속된다. 그러면 추가로 예, 지원이 좀 늘어날 수 있다는 게 이게 생계지원이고요. 그 다음에 의료지원을 보시면은 예, 이제 뭐 별거 정말 우리 많이 지원해 줍니다. 예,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약값이라든지 뭐 의료 서비스 지원비 삼백만 원도 주고요. 원칙은 일 회지만 최대 이 회 이렇게 됩니다. 사실 이걸로 끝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이건 긴급이고요. 긴급이 상황이 지나게 되면은 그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서 예, 추가적인 지원이 계속돼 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죠. 주거 지원 같은 경우에 이제 보시면 어, 뭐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뭐 태풍에 의해서 집이 파손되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상한에 또 정해져 있습니다. 대도시는 육십사만 원, 뭐 중소도시 사십이만 원, 농어촌 이십사만 원인데 이것도 원칙적으로는 이 개월이지만 최대는 십이 개월까지. 예. 그래서 사실상 음, 이제 주거 지원은 좀 상당히 길어질 수 있다는 거, 이거. 예. 생계 지원이나 의료 지원에 비해서는 좀 더 장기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예. 그 다음에는 사회복지시설 이원을 지원해 주너라. 요것도 있고요. 예, 복지시설을 연결해서 뭐 기타 다양한 지원들이 있다는 거. 요거는 그냥 선생님들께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체로 일 개월, 일 회 이렇게 돼 있지만 여기에서 통해서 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음, 추가적인 지원도 계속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개념은 뭐냐면 무조건 예, 일이구에 신고를 하는 거게 됩니다. 사실은 우리는 어, 더 알아보기까지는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큐 앤 에이 정도만 한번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보시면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신고가 가능합니까? 예, 이거 일일구가 신고가 가능한 것처럼 저희 일이구도 이십사 시간 신고가 가능합니다. 신고 시에 현장 방문은 필수인가요? 아유, 아니에요. 예, 원래는 방문이 원칙이지만 일단 나중에 증명자료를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도움을 받았던 분은 예, 어떻게 되느냐? 동일 사유에서 이 년 이내, 다른 위기 사유로는 삼 개월 이내에는 지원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어, 하지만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추가적인 다른 지원들도 이루어지기 있기 때문에 이제 긴급복지는 정말 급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국 지자체 지원 기준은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으나 거의 대동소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특히나 서울 지역에서, 서울 지역은 기준도 굉장히 이렇게 타 농촌 지역이나 이런 지역보다는 괜찮습니다. 자, 기초생활보장 수급권자도 긴급복지 가능합니까? 예. 이렇게 되면은 기초생활보장법 등에 따라 지원을 받고 있는 경우에는 동일한 내용으로는 안 된다. 근데 그 상황이 달라지면은 긴급복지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저희는 사실 모르죠. 이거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알려고 하면 예, 무조건 저희는 신고만 하면 돼요. 큐 앤 에이가 여러 가지 있지만 신고 예, 몇 번이라고요? 예, 백이십구 번. 일일이 두 번 구한다. 일이구 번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으로 굉장히 짧게 연수를 해드렸는데요. 저 오늘 연수 기억 아무것도 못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하, 교실의 학생이라든지 학부모님이라든지 주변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발견이 되면 지체 없이 그분이 맞나 틀리나 저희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저희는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일이구에 연락을 해서 신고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판단은 관련 주무관들이 판단을 해주고 추후 잘못된 지원이 나왔을 경우에 환수 작업도 거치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실수할까 봐 걱정을 하는 것보다는 대상자를 발견을 못할까 봐 두려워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긴 시간 동안 저희 연수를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다음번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